우주는 팽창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팽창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죠. 1998년 우주 끝자락의 초신성을 관측하면서 거론되기 시작한 우주의 가속 팽창은 이제 우주의 진화를 설명하는 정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왜 우주의 시공간이 갈수록 더 빠르게 부풀고 있는지에 대해선 아무도 원인을 알지 못하죠. 분명 우주는 수많은 은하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서로 중력으로 잡아당기죠. 중력만 있다면 오히려 우주는 점점 더 작아져야 합니다. 그런데도 우주가 더 빠르게 팽창하고 있다는 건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우주 시공간을 부풀리는 미지의 에너지가 작용하고 있다고 봐야 하죠. 결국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미지 에너지에게 암흑에너지, 다크에너지라는 그럴듯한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전부터 이 암흑에너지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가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암흑에너지 못지않게 우주의 또 다른 거대한 미스터리, 바로 블랙홀이 이 암흑에너지의 기원일 수 있다는 건데요. 암흑에너지가 블랙홀 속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니 우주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두 존재가 서로 연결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블랙홀은 우주의 가속 팽창을 일으키고 있는 진짜 범인이었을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최근 거론되고 있는 이 블랙홀과 암흑에너지의 놀라운 연결고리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블랙홀 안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블랙홀의 경계는 사건의 지평선까지죠. 그 너머의 어둠은 볼 수 없습니다. 시공간이 너무 깊게 왜곡되어 있어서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하기 때문이죠. 수학적으로 블랙홀 중심엔 모든 질량이 한 점에 모여있는 특이점이 있을 거라 추정할 뿐입니다. 하지만 일부 물리학자들은 블랙홀이 완벽하게 붕괴되지 않도록 저지하고 있는 일종의 반발력이 내부에 작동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죠. 이를테면 블랙홀 안에 진공에너지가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진공에너지는 말 그대로 텅 빈 진공 자체가 에너지를 머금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양자역학적인 관점에서 사실 진공도 텅 비어 있진 않죠. 실시간으로 아주 짧은 찰나 사이에 입자와 반입자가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아무 일 없이 고요하고 텅 빈 세계 같지만 사실 진공도 쉬지 않고 입자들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을 반복하고 있죠. 1세제곱미터 부피 안에 약 1나노줄의 진공에너지가 존재합니다. 막강한 중력으로 붕괴된 블랙홀 내부에도 이런 진공에너지가 작동할 수 있죠. 블랙홀 내부에 형성된 진공에너지가 중력에 대항하면서 블랙홀의 완전한 붕괴를 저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재밌는 마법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아인슈타인의 그 유명한 공식, E는 mc제곱, 에너지는 곧 질량이고 질량은 곧 에너지라는 사실을 의미하죠. 우주가 팽창하면 당연히 우주 시공간에 존재하는 블랙홀도 팽창합니다. 그리고 블랙홀은 더 많은 진공에너지를 머금게 되죠. 블랙홀이 품고 있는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건 곧 블랙홀의 질량도 무거워진다는 뜻입니다. 일부 천문학자들은 우주 시공간의 팽창 자체가 블랙홀을 더 무겁게 성장시키고 있다고 추정하죠. 2023년엔 우주 자체의 팽창과 블랙홀의 성장 사이의 연결고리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연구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작년 이 논문을 쓴 파라 박사와 직접 인터뷰를 나누기도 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시 파라 박사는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110억 년 전 60억 년 전, 그리고 오늘날의 우주에서 관측되는 은하들 속의 초거대 질량 블랙홀들의 질량 분포를 비교했죠. 그랬더니 시간이 흐르면서 블랙홀의 질량이 꾸준히 성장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우주의 스케일이 팽창할수록 블랙홀의 질량은 우주 스케일에 정확히 세제곱에 비례해서 무거워지고 있었죠. 파라의 연구팀의 결과에 따르면 우주가 2배 커지면 블랙홀의 질량은 8배 커지고 우주가 3배 커지면 블랙홀의 질량은 27배 커지는 방식으로 질량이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주의 부피가 늘어나면서 그 부피에 정확히 비례해서 블랙홀 자체 질량도 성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놀라운 단서가 될 수 있었죠. 하지만 섣부르게 판단하기에는 아직은 이른 감이 있습니다. 우린 여전히 은하 중심에 살고 있는 블랙홀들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메커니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단순히 작은 블랙홀이 오랜 시간 병합해서 성장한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빅뱅 직후 초기 우주에 있던 거대한 분자구름이 한꺼번에 수축하면서 한 번에 이런 거대한 블랙홀이 만들어졌을 가능성도 있지만 이것도 아직은 확실치 않죠. 그나마 최근 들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통해서 훨씬 먼 우주 끝자락에 상대적으로 젊은 초거대 질량 블랙홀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 작은 힌트를 얻고 있을 뿐이죠. 천문학자들은 보다 본격적으로 암흑에너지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서 우주 전역 은하들의 세밀한 입체 지도를 완성하는 Dark Energy Spectroscopic Instrument DESI 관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애리조나에 있는 키트피크 천문대 망원경으로 하늘 전역의 은하들의 지도를 채우고 있죠. 이를 통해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주의 구조, 은하들의 밀도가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비교합니다. 그리고 우주의 팽창률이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추적하죠. 최근 2024년 DESI의 첫 관측 결과가 공개되었습니다. 아직은 일부 관측이긴 하지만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주는데요. 암흑에너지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줄곧 일정했던 것이 아니라 시간에 따라 변하고 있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죠. 최근 천문학자들은 보다 정밀하게 암흑에너지의 변동 가능성을 점검하기 위해서 새로운 추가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주에선 꾸준히 별이 태어나는 정도가 변해왔습니다. 극초반엔 별이 폭발적으로 태어났지만 점점 우주가 넓어지고 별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고갈되면서 별을 만드는 효율도 잠잠해졌죠. 별들은 질량에 따라서 각기 다른 속도로 진화합니다. 특히 무거운 별들은 더 빠르게 블랙홀로 붕괴하죠. 우주가 나이를 먹으면서 매 시기마다 얼마나 많은 블랙홀이 만들어지고 붕괴되었을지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암흑에너지가 블랙홀과 연결되어 있다면 시간에 따른 블랙홀의 생성률은 시간에 따른 우주의 가속 팽창 정도, 암흑에너지의 변화와 비슷한 경향을 보여야겠죠. 이 그래프에서 X축은 우주의 시간입니다. 보통 천문학자들은 우주의 나이를 단순한 년 단위가 아니라 과거부터 얼마나 흘러왔는지를 보여주는 적색 편의를 씁니다. 따라서 그래프에서 왼쪽이 현재, 오른쪽으로 갈수록 빅뱅 직후 초기 우주로 거슬러 가는 거죠. 따라서 시간이 흘러온 순서대로 보면 오른쪽 끝에서 왼쪽 끝으로 가는 방향으로 봐야 합니다. 그래프에서 이번 첫 번째 DESI 관측 결과로 파악한 암흑에너지의 변화는 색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직 첫 번째 데이터만 사용했기 때문에 에러 범위가 상당히 넓긴 하죠.
그래프에서 검은색 실선과 점선이 보이는데요. 점선은 기존에 알고 있던 우주의 별 생성 역사를 반영해서 재현한 결과입니다. 실선은 가장 최근 제임스 웹 관측을 통해 빅뱅 직후 초기 우주에서 별들이 아주 폭발적으로 많이 태어나고 있을 거란 추측을 다시 반영해서 적용한 결과죠. 그래서 검은색 실선은 오른쪽 빅뱅 직후 시점에서도 아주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색으로 표현된 대시의 관측 결과를 보면 기존의 모델 그리고 제임스 웹의 관측 결과를 새롭게 반영한 모델, 점선과 실선 모두 아주 잘 들어맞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그래프의 가장 왼쪽 끝, 최근 20억 년 사이의 그래프가 크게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20억 년 전의 과거 우주까진 관측 결과 모델이 모두 우주 팽창을 잘 설명했지만 가장 최근 20억 년 안에 들어오면서 관측과 모델은 조금씩 어긋나죠. 이번 논문은 이 결과에 대해서 최근 20억 년 사이 무거운 별들이 블랙홀로 붕괴하는 비율이 쭉 감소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블랙홀 자체가 생산되는 양이 줄었기 때문에 암흑에너지의 양도 줄었고 가장 최근에 오면서 다시 우주 팽창이 가속되는 정도가 조금 줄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들의 주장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사실 그동안 천문학자들은 시뮬레이션으로 우주의 진화를 구현할 때 암흑에너지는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는 하나의 상수로 적용했습니다. 대부분의 우주론적 시뮬레이션이 그랬죠. 하지만 이번 결과를 보면 암흑에너지가 변하지 않는 상수로 주어진 기존의 람다 시대 모델보단 암흑에너지가 블랙홀과 연관되었다는 가정으로 만든 새로운 모델이 이번 대시의 관측 결과를 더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가장 최근에 와서 모델과 관측 결과가 어긋난다는 점은 최근 들어 천문학자들을 유독 곤란하게 만들고 있는 허블 텐션이란 유명한 미스터리를 떠올리게 하죠. 허블 텐션은 은하들의 움직임으로 측정한 비교적 최근 우주의 팽창률과 우주 배경 복사를 통해 관측한 아주 먼 우주 전역의 팽창률이 조금 어긋나게 측정되고 있다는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이 차이는 시간에 따라 우주 전체의 팽창이 가속되는 정도 자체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변화일 수도 있죠. 정말로 암흑에너지가 블랙홀과 연결되어 있다면 우주가 얼마나 더 빠르게 팽창될지는 앞으로 우주에서 블랙홀이 얼마나 많이 만들어지고 있을지 블랙홀의 생산량에 따라 결정되는 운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확실치 않습니다. 정말 암흑에너지와 블랙홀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이야기하기에 앞서 우선 두 가지 질문을 먼저 완벽하게 결론 지어야 하죠. 첫 번째, 우주는 정말 가속 팽창을 하고 있을까요? 우주의 팽창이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가속 팽창 자체에 대한 의문은 아직 완벽하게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우주가 암흑에너지로 인한 가속 팽창을 하고 있는 거라면 암흑에너지는 정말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을까요? 아니면 최근 거론되고 있는 것처럼 시간에 따라 암흑에너지 양도 조금씩 변하고 있는 걸까요? 이 두 가지 질문이 먼저 확실하게 결론이 나야 우리는 비로소 암흑에너지와 블랙홀의 연결고리를 더 선명하게 그려볼 수 있을 겁니다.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블랙홀이라고 하면 그저 모든 걸 빨아들이기만 하는 수축의 끝판왕처럼 느껴집니다. 절대 무언가를 팽창시키는 존재로 느껴지진 않죠. 그런데 그런 블랙홀이 이 우주를 가속 팽창시키고 있는 암흑에너지의 원천이었을 수도 있다니, 이토록 극단적인 반전 매력이 또 있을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